살인적인 물가 상승과 생필품이 부족한 베네수엘라에서는 급기야 정부가 대형 슈퍼마켓에 생필품 가격을 낮추라고 지시했습니다. 하지만 일부 슈퍼마켓은 문을 닫고 약탈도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. 이재환 특파원의 보도입니다.
베네수엘라 수도 카라카스의 한 슈퍼마켓 앞에 긴 줄이 생겼습니다. 최근 정부가 치솟는 물가 상승을 잡기 위해 26개 슈퍼마켓 체인의 생산자 가격을 낮추라고 지시하자 생필품을 사려고 몰린 겁니다.
Sí, muchísimo. La mantequilla que costaba 120 está ahorita 69.
하지만 생필품이 부족한 건 마찬가지입니다. 진열대 곳곳이 비었습니다. 일부 대형 슈퍼마켓은 문을 닫았습니다. 정부의 가격 인하 명령 뒤 가격을 얼마로 책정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.
Yo solo estoy pidiendo que alguien venga a abrir la puerta y que nos diga qué está pasando.
일부 지역에서는 약탈이 잇따르고 있습니다. 이 제과점은 진열대에 빵이 몽땅 털렸습니다. 지난 주말 사이 이 지역에만 10곳의 상점이 약탈당했습니다.
Y ya con temor de volver a empezar. Con temor porque no saben en qué momento vuelve a subir. Así como estamos.
야권은 지난해 물가 상승률이 2600%를 기록했다고 비난했습니다. 베네수엘라 정부는 연초 최저임금을 40% 인상했지만 이는 암시장 환율로 2달러에 불과해 치솟는 물가 상승을 따라잡기엔 역부족입니다. 상파울루에서 KBS News 이재환입니다.